이번 회 용수정에서는 경화에게 사이다 복수를 펼치는 수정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. 경화를 영문도 모른 채 수십억짜리 도자기를 기부하고 말았는데요. 당황하는 경화의 모습을 켈리와 수정은 꼴 좋다는 식으로 바라봅니다. 경화는 일이 터지고 나서도 수정을 의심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. 경화가 모든 진실을 알고 나면 이미 그녀는 알거지로 집에서 쫓겨난 상황이 아닐까 합니다. 그나저나 못된 짓만 일삼던 헤라가 결국 유산을 하고 말았는데요. 인과응보는 이런 걸 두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. 한편 헤라의 유산 사실을 모르고 있는 재림은 헤라를 쫓아내지도 못하고 가출한 우진을 불러오기 위해 안절부절 못하는데요. 과연 헤라의 거짓말이 언제까지 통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